네, 안녕하세요. 낭랑한 뀨동입니다. 오늘은 트럼보 사냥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을 안 써보도록 할게요. 내가 저장고 모드는 안 써야겠다. 그 전까지 저장고 모드를 어 갑자기 저장고 모드를 쓴 내 잘못이야. 편하게 게임 어 꿀 빨고 싶은 그 나쁜 생각이 벌을 내린 거야. <laughs> 일단 트럼보 좀 잡을게요. 음. 너무 가까이서 썼나? 한민님 안돼 안돼 안돼. 음. 오케이. 너는 뭐야? 너 그냥 가. 음, 한 마리만 더 잡을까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 게임을 왜 유니티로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 좁은 데서 규동아 너가 앞에 가. 내가 앞에 가고 그 다음에 규동이만 빼고 나머지가 일단 뒤로 좀 간 다음에 <gasps> 그 규동이를 앞에 보내는 이유는 얘가 도약이 있어가지고 어, 조금 맞다가 도약으로 빠질 수 있거든요. 하드님 오케이, 일단 흉터만 안 나면 됐어. 언제나 생각하는 게 다치는 건 괜찮아. 흉터만 안 나면 돼. 안돼! 하드님 그만 때려. 아! 괜찮아 괜찮아. 흉터 안 났어. 흉터 안 났어. 아! 잠깐만, 하필이면 또 여기여가지고. 아! 이 좁은 데 있는데 괜히 들어왔네요 이거. 아. 갑자기 야, 씨. 사격 각이 안 나와요. 좁아가지고. 아씨, 트럼보 괜히 건드렸어. <laughs> 아, 진짜로 큰일 날 뻔했어요. 열세 시간. 음, 알렉산더님이 코가 없어졌네. 코도, 코도 인상, 인상도 바꿔드려야겠네요. 은미님, 어, 코는 오똑하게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코는 오똑하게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기회에 수술 좀 하시죠. 형태 조작 함선. 음. 기지가치가 생각보다 엄청 높은가 봐요. 여기서 기지가치가 뚝 떨어졌네. 왜 그랬지? 아, 사람이 많이 죽었죠, 이때. 음, 이때 사람이 많이 죽었던 기억이 좀 있어요. <laughs> 음, 잠깐만, 지금, 지금 좀 응급 상황인 것 같지 않나요? 나만 그렇게 느끼나? 긴급인 것 같은데 지금? 얘네 지금 펄스 수류탄 들고 있는 애들 너무 많은데? <laughs> 아이고 잠깐만요. 아, 잘못 눌러가지고. 잠깐만, 알렉산더 일로와. 알렉산더님 뒤로, 뒤로 와, 뒤로. 알렉산더님은 지금 어그로 끌려서. 어, 아이고 근데 무기, 씨. 무기를 잘못 들고 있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이거 비상이에요, 비상. 음.
일단 리프터들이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문 빼꼼 좀 할게요. 그래서 얘 죽이고, 아, 의자, 의자가 망가지면 안 되는데, 아, 얘네, 아, 얘네가 지금 이거, 이것 때문에, 아, 여기 자리를 못 먹어가지고 일단 펄스 수류탄을 이제 총을 바꿔서 들고요. 음, 전산총으로 일단 들고, 어, 됐어. 그리고 일로 오는 김에 얘네 여기 서 있고, 아, 그 다음에 알렉산더님 봐야 돼. 알렉산더님한테 어그로 끌린 줄 알았는데 얘네 빠지고 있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어, 여기 이제, 아이고 뭐야, 얘부터 죽일까? 어, 얘 죽이고, 그 다음에 일로 와서, 아이고 까비 리프터. 어, 나쁘지 않아요 지금 아직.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붙어가지고, 아, 빼꼼샷이 안 되네 의자가. 오, 야, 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얘부터. 그 다음에 알렉산더님 뒤로 들어오고요. 천천히 천천히. 우리 애들 지금 아직 한 대도 안 맞았어. 아, 오케이. 아, 됐다. 아, 이놈 자식들 진짜 갑자기 그렇게 기분 좋을 때 오면 어떡해. 기분 좋을 때 오니까, 아니 기분 좋을 때 오니까 대처도 잘 되네요. 아, 더라고요. 어. <clears throat> 이거 펄스 수류탄 하나만 들고 갈게요. 어, 메카들 다 호위로 바꿔주고, 제한구역 풀어주고. 아, 이제 여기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있냐? 어, 그러니까 메카들을 일단 하나하나 애들한테 붙이고요. 하나, 그러니까 이렇게 사이더들은 우리가 먼저 좀 잘라주고, pikeman이나 이런 애들은 맞딜 하면 어, 그냥 가까이 붙어서 얘네가 한 두 마리씩 붙어가지고 때리면 정신 못 차리거든요. 아니, 여, 여우님? 여우님, 여우야. <laughs> 이게 뭐야? 아니, 야, 지금 이게 뭐야? 어? 그러면 방법은 이제 이거 펄스 수류탄을 하나 던지고 작업으로 바꾸고요. 유동이가 jump pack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펄스, 펄스 수류탄을 던져서 깨우고, 예. 그 다음에 도약으로 도망을 가죠. 음, 우리 애들은 미리 빼놓고, 그러면 쟤네가 일어났는데 우리가 쏙 들어가 있으면 이제 야생동물들이, 아, 입구가 여기가 하나 생겨가지고, 아, 야생동물들을 어떻게 끌고 와야 잘 끌고 왔다고 소문이 나죠? 음, 음, 여기가 이제 채굴이 안 돼 있었으면 야생동물들이 이렇게 돌아오다가 어그로 끌렸을 수도 있는데, 어, 수도 있는데, 어, 이걸 큐동이가 jump pack이 있으니까 이걸로 어그로를 좀 끌어야겠네요. 음. 일로 나가면 애들이 좀 어그로가 끌릴 텐데, 음. 많이는 안 끌리네요. 절반만 끌렸네? 절반도 안 끌렸네?
음, 음. 아, 이걸요? 아, 그러면 다시 지금 바로 돌아 들어오나요? 오. 이걸 벽으로 막으면 바로 돌아 들어오나? 음. 일단 일정부터 한번, 저 구역부터 좀 잘 보고. 오케이. 아, 우와! 대박! 대박인데요? 음. 아니 근데 야, 니네 쳐들어갈 거면 다 같이 동시에 쳐들어가야지. 누가 그렇게 하나씩 쳐들어가래. 누가 그렇게 찔끔찔끔씩 움직이래. 근데 그러면 이거 있잖아요. 여기서 내가 지금 여기도 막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그럼 아예 막혀있는 상황인 거잖아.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려나? 이건 좀 궁금한데요? 일단 어그로가, 아, 얘네 열로 가네. 아예 가버리네요. 음, 아, 한 번에 보낼 거면 이렇게 보냈어야 되네. 대박. 어, 예, 동물들 보내려고. 그렇습니다. 어, 이런 방법이 있네요. 대박. 일단은 진짜 진짜 꿀팁인데 이거? 어, 그러니까 문 쪽으로 나갈 수 있는 이동 가능한 곳을 다 막으면 동물들이 동물들을 조종하기가 더 쉬워집니다. 네. 음, 이거는 진짜 꿀팁이다. 얘네가 찔끔찔끔 가가지고 다 죽었거든요. 바보들이라. 어, 단체로 어, 한 번에 갔어야 되는데 찔끔찔끔 가가지고. 그동안 정신 차려. 너 어? 지금 정신 차린 무드 있잖아. 지금 뭐 네, 사이더가 조금 다친 거 말고는 애들이 다 멀쩡하네요. 이거 박격포로 이거 부셔야 되는데. 아, 박격포 있지 않나? 어, 박격포 전에 안 가져왔네요. 아우, 그래도 열심히 너 잘 때린다. 어그로가 안 끌려가지고. 음... 어그로 끌리기 전까지. 여기서 가서 이거 사격! <laughs> 이거 그건데요? 음. 일단 돌아와봐. 쟤 한번 봐줘야 되니까. 그 사격 연습이니까 다른 애들도 같이 가죠. 어. <laughs> 사격 연습 타이밍인 것 같아가지고 다른 애들도 같이 갈게요. <laughs> 야! <laughs> 야, 저기 사격 맛있는 데 있어. 사격장 있대. 이번에 새로 오픈한 데야. 어, 같이 가죠. 어. 혼자 가긴 좀 아까우니까. 음. <laughs> 네, 혼자 가서 즐기긴 조금 아까우니까 같이 가죠. 어, 친, 친한 친구들 데리고 와봐. 어, 저격소총 있는 친구들로. 어, 우리 누가 할까요? 지금 사격 열정 있는 친구들로 데리고 가겠습니다. 지금 사격을 하고 싶은 친구들을 데리고 가야지. 어, 하기 싫은 친구들을 데리고 가면 안 된단 말이죠. 음. 근데 따로 없네? 이 친구 말고. 다들, 다들 청소기가 별로 쉽, 좋지 않구나. 싸우고 싶지 않을 수 있지. <laughs> 오케이, 알렉산더님까지 같이 가죠. 어, 응. 가서 이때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가, 여기가 그렇게 꿀맛이야. 아, 맛있는데요? <laughs> 어우, 사격 쭉쭉 올라, 쭉쭉 올라. 아이, 아이, 좋습니다. 아으, 맛있잖아. <laughs> 아, 이거 뭐, 뭘 고민한 거야, 이거. 그냥, 어, 가가지고 정리했으면 진작에 끝났구만. 아. 그 다음에 이쪽, 음. 잠깐만. 여기, 여기 무너지는데? 어, 이쪽은 좀 취소하고요. 네안데르탈인 즉시 공격이고, breaching인가? 음, 벽을 뚫고 진입한대요. 어, 이거 이쪽으로 부수지 않을까요? 딱 각인데, 여기? 우리 애들 그러면 쟤네가 부수고 들어오는 타이밍이 너무 빠를 것 같아서 이거는 네, 문이, 문이 이게 나무 문이라 얘네 바로 부수고 들어오거든요? 음, 조심해야 돼 이거. 얘네가 입구 넓혀주네요. 아, 이게 대각으로 돼 있어가지고 아, 못 쏘네. 큰일 났다 이거. <laughs> 얘네가 채굴을 대신해주는데요? 어, 그거, 그걸 좀 넓혀주네요. 구멍을 좀 넓혀주는데? 도망가야지. 그래. 랜서, 밀리터, 사이더, 사이클롭스, 버너, 버너, 토처, 테서론. 쉽지 않네요 저건. 어, 저 임무는 쉽지 않아 보이는데? <laughs> 어, 저거는 랜디 할아버지가 와도 못 막아. <clears throat> 뭔가 준비가 된 상태로 막는 건 이제 좀 침착하게 컨트롤하는 거니까 그거야 좀 침착하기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항상 준비가 부족한 상태로 막아야 그게 재밌지. 그게, 그게 힘든 거지. 다 준비가 된 상태로 막으면 어 그거는 그냥 무난한 거죠. 준비가 안 되면 절대 못 막는다. 근데 이악 물고 똥꼬쇼 하면 어떻게 막을 수 있지 않을까요? <laughs> 어제 마지막에 우리 애들 두 명 죽었던 것처럼 결국은 어떻게 게임이 끝나지는 않고 막을 수 있...